국회가 또다시 격렬한 충돌로 흔들리고 있다. 핵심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나경원 의원의 필리버스터 발언을 수차례 차단한 사건이다. 국민의힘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저버린 행위라며 사퇴 촉구 결의안까지 제출하며 정면 대응에 나섰다. 지난 9일 가맹사업법 개정안 필리버스터에서 나경원 의원은 첫 발언자로 나섰다. 하지만 시작 13분 만에 우 의장이 의제와 무관한 발언이라는 이유로 마이크 전원을 끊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즉각 의장석으로 몰려가 항의했고 회의장은 고성과 충돌로 뒤덮였다. 발언이 재개된 뒤에도 상황은 반복됐다. 우 의장은 동일한 이유로 다시 마이크를 차단했고 국민의힘은 이를 의사진행권 남용이라고 규정했다. 민주당 의원들이 과거 무제한 토론에서 소설을 읽거나 노래를 부르는 등 의제와 무관한 발언을 했을 때는 단 한 번도 마이크를 끄지 않았다는 점도 강하게 문제 삼고 있다. 국민의힘은 우 의장의 조치가 단순한 판단이 아니라 명백한 편파 운영이며 입법권을 무력화하는 중대한 사건이라고 주장한다. 사퇴 촉구 결의안 제출과 함께 법적 대응도 검토 중이라고 밝히며 추가 압박을 예고했다. 이번 사태는 필리버스터 제도 자체의 존립과 국회의장의 권한 범위까지 모두 도마 위에 올리며 여야 간 또 하나의 대치 국면으로 번지고 있다.